별명이 혹시
아니.
돼지냐고요?
<laughs>
아니
너무 너무 많이
너무
그거 많은데
그 얘기가 나와가지고.
맞아, 맞아.
지금은 타격감이 없어요. 지금 제가 살을 좀 뺐기 때문에.
아니 전혀
네.
예, 그래가지고 이분들도 지금 되게 지금 뭔가 안달복달, 지금 깔 게 없어요.
완전 응. 깔 게 없어서.
예, 깔 게 없어가지고 지금
완벽하셔서.
맞아.
완벽하셔서는 좀 까시는 것 같은데
요요는 온다.
<laughs> 아니.
<laughs> 그건 좀 까시는 것 같고.
아.
예, 예, 지금 요요를 기다리고 있어요.
요요는 온다.
옥자라 그러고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일상 용어였어요. 저희는.
우와, 빠르다.
예.
그니까.
예. 그 얘기 나오니까 제일 빨라지죠.
그니까요.
예.
네.
얼마나 살쪘는지 궁금하세요?
아니요.
아니,
괜찮아요.
왜 아니에요?
아니.
<laughs>
네, 보여드릴까요?
아.
아, 어.
네. 어떤 분이세요?
누구?
어떤 분이 왼쪽에 계시잖아.
아, 저거는
제가 시력이 잘 안 좋아.
어떤 분이라니요?
와, 어떻게 빼셨어요?
예? 아니 그 정신력으로 빼는 거죠. 예.
운동을 많이 하시.
오!
오.
우와.
누구 닮으셨는데?
우와.
누굴 닮으셨는데는 뭐죠?
아니, 닮으신 게 아니라 그분이신 건가?
<laughs> 누구죠? 좀 떠올려 주시겠습니까?
누구?
그러니까 본인이신데.
그분이신 건가?
아. <laughs>
아, 저 사람을 내가 봤는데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인 줄 알았다.
봤는데 지금 좀.
어디서
저도요.
어디서 봤어요?
진짜?
아, 저 어디서 본 인간인데 지금까지 이 사람인지 몰랐다.
아,
아하, 예예.
저분이랑 닮았어요.
닮으신 분인 줄 알았어요.
골때리는그녀들 보면 아직 저분이 나올 겁니다. 녹화해 놓은 게 오래돼가지고. 예.
오.
이현우님, 늦은 오후인 7시에도 차에서 땡튜브로 비참을 듣던 중 양재 IC 가는 차도에서 그만 생닭을 차로 쳤습니다.
네?
블랙박스 첨부해드리려고 했는데 용량이 커서 안 올라가네요. 아무튼 이걸 한문철 TV에 제보하며 한블리라는 프로그램에도 5월 11일에 방영된대요. 비참을 듣던 중 사고가 난 거라 다른 방송에 비참이 들리게 될 것 같아서 먼저 알려드립니다. <laughs>
아! 아, 거기에 소리가
아, 이거 내일이잖아! 내일이잖아!
이거 막을 수도 없어.
자, 이거 그 한블리 그 블랙박스는 그 오디오가 나가야 되니까
이거 방송 가처분 금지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
JTBC에 지금 배텐이 나갈 수밖에 없네. 아, 지금 뭔 사연이 나갈지 모르는데. 아, 전화 박펠레는 사실 뭐 방송에 나가도 큰 그게 없는데 일반 사연 그분이 이제 굉장한 근데 생닭을 양재 거기 닭이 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을까요?
앞에 생닭을 싣고 가던 차가 생닭을 떨어뜨렸겠지.
아, 그 앞에 그 좀 잘 좀 그거 하지. 그 닭 무슨 죄예요? 물론 뭐 어디로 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비명 행사했네요. 예. 자, 거기 PD도 비참라면 괜춘이라고 하신 분이 있고, 비참 수출 규제해라라고 하신 분이 있고, 모쏠 싱글 하다가 <laughs> 아, 이것이 생닭 쥐벨인가요? 라고 하시면 생닭 아무튼 명복을 빕니다. 예, 생명이 또 이렇게.
갈 거야? 가?
저 혼자요?
아니.
<laughs>
갈 계획이 있어?
같이 갈 친구가 없는데요.
<laughs> 아니, 내가 같이 가자고 했는데 언니 여행 간다고.
<laughs>
가볼까 했지.
뭐 카페의 그 의도가 바뀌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네가 가는 순간.
<laughs> 아, 그럼.
배성재 뒷전. 알고 나도 보고.
내가 가자 그러면 갈래?
남이촌.
황효 PD는 안 가요?
저는
이미 전음부터 3일 내내 약속이 있는 듯한 느낌이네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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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요일만 시간을 이제 많이 내면 가능한데
힘들 것 같군요.
근데 제가 아싸라 같이 갈 친구가 없는 게 아니라 배성재 생일 카페 같이 가자고 누구한테 말해요?
그러니까, 그치?
속이고 가야 돼, 속이고.
<laughs>
우리 저기
어 저거 뭐지?
누구한테?
핫한 카페 있다는데
이러면서
아니 그냥 거기
가볼래? 막.
저게 뭐지?
근처에 있는 뭐 도너츠 먹으러 갈래? 뭐 이렇게 했다가 한번
어머, 저게 뭐야? 이러면서. <laughs>
흥미롭다.
가보자 이렇게.
쿠키 파나 봐.
뭐야, 성재 오빠잖아? 하고 들어가.
아니 근데 제 친구들은 저 배텐 작한 거 아직 몰라요.
어머, 왜 숨겼어?
어? <laughs>
<laughs> 숨겼다.
아니
근데 프사가 그건데 배텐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고요?
부끄러워. 그니까 제가 막 원래 작가들은 프로그램이 끝나면 프로그램이 바뀌잖아요. 그럼 그때마다 나 이번 예능 끝나고 다음 예능 갔으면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.
말 안 하는구나.
그래서 나름 성재 오빠 프사로 티를 낸 거예요. 근데 아무도 너 왜 프사가 배성재야라고 물어보질 않아서
안 물어봐요?
아, 그렇구나.
<laughs> 해명을 못하고 있어. <laughs> 해명을 못하고 있어요.
그렇군. 꾸정이면 금토일?
토요일 월 아니야?
토요일.
토일월? 토일월. 오빠 언제 가면 가? 갈지 안 갈지 생각 중이에요?
일단 지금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나.
아니, 모아서 가자.
일단 감사합니다. <laughs> 일단이 앞에부터. 일단 감사합니다.
그래서 용곱창 먹고 헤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. 압구정 강남 가깝지 않아? 용국 오빠도 데려가. <laughs> 영국 오빠.
변호사들이랑 같이 가야 되나?
영국 오빠한테 오빠. 카페에서 만나.
변호사들이랑 같이 가야 되는 건가?
쿠키 먹고.
아.
진짜 웃겨.
영국 오빠.
영국
진짜 절대 안 간다.
그게 속여야 돼, 영국 오빠.
손모가지를 건다.
오빠도 이제 압구정에서 보기로 하고. 저기 쿠키 파나 봐요.
근데 이미 압구정부터 안 나올 것 같아, 오빠.
아, 거기 배너가 문 앞에 있다는 걸 상상하면 진짜.
아.